네, 저희가 어, 부흥과 관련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어, 몇 주간 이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통해서 부흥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네, 저희가 나눈 부흥의 의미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네, 부흥이란 무너져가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다시 일어나는 것을 의미한다. 죽어가던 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다시 살아나는 것, 그것이 바로 부흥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의미를 좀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올바른 부흥을 기대하고 또 올바른 부흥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의미를 생각하면서 교회의 부흥을 한번 적용시켜 본다면, 예, 우리, 우리 교회가 부흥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 하나님의 역사가 이 교회에 드러나야 되겠죠. 부흥이라는 이야기를 하면 많은 교회들이 자꾸 뭘 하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저 행사, 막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모으고 그렇게 해서 부흥을 일으키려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부흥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교회들을 따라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 교회는 저렇게 했는데 그러면 우리도 부흥할 수 있다. 그래서 그걸 따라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물론 어, 이 행사 또 프로그램 그리고 다른 교회에서 한 것들 우리가 따라하면서 어느 정도 어, 우리가 부흥할 수 있습니다. 인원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진정한 의미의 우리가 방금 나눈 그런 의미와 관련되는 그런 부흥은 아닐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되어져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하는 거죠. 이 교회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고 그 하나님의 임재와 아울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그 하나님께서 일해 나가실 거기 때문에 부흥이 일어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부흥되기를 원한다면 뭘 놓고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이 열방교회가 하나님의 역사로 가득 찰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죠. 예. 그러면서 뭐 다른 것들을 기도해야 되겠죠.
여러분, 이 부흥의 의미를 꼭 기억하고 적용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건 뭐 가정의 부흥이나 개인의 삶의 부흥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의 삶이 신앙 안에서 좀 부흥되면 좋겠다, 우리 가정이 믿음 안에서 좀 부흥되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부흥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데, 그 고민의 결과물이 많은 부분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를 자꾸 생각하고 내가 뭘 하려고 애를 쓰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내가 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뭘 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개인의 삶, 부흥이 필요한 사람들 말입니다. 부흥이 필요한, 회복이 필요한 가정 말입니다. 그 개인의 삶과 가정을 한번 잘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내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해가지고. 예. 물론 그렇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잘 들여다보세요. 내가 만약에 이 지금 상황을 바꿔놓을 수, 회복시킬 수 있었다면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그게 안 되니까 고민인 거잖아요. 바꿔보려 해도, 다시 이렇게 세워보려 해도, 다시 살려내려고 해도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안 되니까 고민되는 거잖아요. 신앙 안에서 진정한 회복과 진정한 부흥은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고 믿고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릴 때 진정한 부흥이 일어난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의미를, 부흥의 의미를, 회복의 의미를 잘 알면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 하는 거죠. 어, 저희가 나눈 이 부흥의 의미들은요, 뭐 제가 꼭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아도 성경에 보면 그런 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흥의 의미를 드러내는 그런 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예를 이제 좀 말씀을 통해 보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인 에스겔 삼십칠 장을 보면요, 제가 말씀드린 이 부흥의 의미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어, 이 에스겔이 환상을 본 내용을 기록해 있는데요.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부흥의 의미를 나눈 이것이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어떻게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주간 나눌 텐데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삶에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한번 연결하면서 말씀을 좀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보시면은요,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예. 하나님이 에스겔 환상 가운데 에스겔을 만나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환상입니다. 환상 가운데 에스겔을 어디로 데려갔다 하는 말씀입니다. 어디로 데려갔습니까? 어떤 골짜기로 데려갔다는 거죠. 그래서 그 골짜기 한가운데 에스겔을 두셨습니다. 근데 그 골짜기가 어떤 골짜기였습니까? 주변에 뼈들이 가득 차 있는 골짜기였다 하는 거죠. 사방으로 좀 돌아다니게 하셨는데 돌아보니까 사방 전체가 뼈들로 가득 차 있는 그런 곳이었다 하는 거죠. 예. 지금 딱 봐도요, 우리가 어떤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까? 에스겔이 좀 어, 좋지 않은 그런, 그런 어떤 부정적인 기분이 나쁠 수 있는 그런 장소에 갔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우리가 상상만 해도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 무서운 분위기, 기분 나쁜 분위기가 연출될 수 있는 그 장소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가셨다 하는 거죠. 자, 그리고 그 장소에 데리고 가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질문을 하나 하셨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이 상상을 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기분 좋지 않은 좀 무서운 으시시한 뼈들로 가득 차 있는 그것도 골짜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다 놓으시고 질문하십니다. 뭐라고 질문하십니까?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예. 새 번역으로 하면 이렇게 되죠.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냐? 이 질문을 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질문을 듣고 또 생각하고 답하고 하는 상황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답할 수 있을지. 기본적으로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질문을, 억지스러운 질문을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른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냐? 이렇게 질문하신 거죠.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죠.
죽어서 지금 뼈만 남아있는 그 뼈들을 살릴 수 있겠냐고 물어보시는데, 에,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질문을 지금 하나님이 하고 계신 겁니다. 에, 왜 말이 안 되는 질문을 하시나? 그게 지금 하나님의 질문이에요. 말이 안 되는 질문을 지금 하고 계신다는 거죠. 근데 이 말이 안 되는 질문을요, 그냥 마른 뼈가 살아날 수 있겠냐 이렇게만 해도 말이 안 되는 질문인데, 성경은 이 말이 안 되는 질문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를 강조하면서 질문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봐야 됩니다. 어, 여지가 남지 않게끔 정말 말이 안 되는 질문을 지금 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에스겔이 골짜기에서 지금 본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 예, 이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예, 이 구절 골짜기의 모습을 묘사해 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골짜기 어떻다는 거예요? 뼈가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많다는 의미 안에는 몇 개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까? 예, 몇, 한두 개는 아니겠죠. 그죠? 많이 있다는 것은 한두 개가 아니라 눈앞에 좀 많다고 말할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표현해놨냐면 심히 많고 그랬습니다. 이 심히는 아주 아주 많다는 뜻이에요. 네. 뼈들이 얼마나 많다는 거예요? 아주 아주 많은데 그냥 많은 게 아니라 아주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지를 묘사하기 위해서 사방으로 다녀봤다는 거예요. 사방으로 다녀보니까 전부 뼈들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는 하나님의 질문이 지금 뼈 한 개를 놓고 한두 개를 놓고 야, 이 뼈가 살아날 수 있겠냐? 물론, 물론 이것도 말이 안 되지만 지금 그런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뼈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 수없이 많이 널려 있는 걸 보면서 하나님이 질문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냐? 한두 개는 살아날 수 있을지 몰라도 지금 막 수백, 수천 되는 그 뼈들 전부 살아날 수 있겠냐? 이걸 묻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가능한데 그냥 불가능한 게 아니라 절대 불가능한 그 질문을 지금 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더 묘사해 놨습니다. 뭐라고 돼 있습니까? 뼈가 말랐더라.
여러분이 말랐더라 안에 의미가 다, 다 있죠. 예, 죽은 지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오래됐다는 거예요. 시체가 된 지 어떻다는 거예요? 오래됐다는 거예요. 거기 있는 살들이 다 썩어서 사라진 그런 상태라는 거죠. 근데 뼈만 남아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 그 뼈가 말라 있다는 거죠. 시간이 아주 지났다는 거예요. 저 시체인 채로, 뼈들인 채로 시간이 아주 지났다 하는 거죠. 근데 말랐는데 어떻게 말랐다고 표현해 놨어요? 아주 말랐더라. 여러분, 성경은 단어들을 함부로 쓰지 않습니다. 뭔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쓰는 겁니다. 그냥 말랐더라 해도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데 어떻게 돼 있습니까? 아주 말랐다. 이건 말랐는데 진짜 아주 아주 그냥 물기라고 하는 물기는 전혀 없는 아주 오래된 그런 뼈들이 한두 개도 아니고 수없이 많이 널려 있는 골짜기에서 하나님께서 질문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냐? 예. 하나님의 이 질문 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까? 절대 불가능한 그 상황에서 이 상황이 바뀔 수 있겠냐라고 질문하는 것과 똑같다 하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그런 장소에 가서 이런 질문을 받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예. 뭐, 어, 이, 이것과 똑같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신앙인 이야기예요. 뭐 믿음이 없는 사람은 적용되지 않겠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이런 마른 뼈가 모여있는 골짜기 같은 상황을 맞닥뜨릴 때가 있죠. 예. 머리로 아무리 굴려도 해결되어지지 않는, 불가능한데 그냥 불가능한 게 아니라 절대 불가능한 그런 상황, 여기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그렇게 느끼는 상황까지 가게 되겠죠. 근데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질문하시거든요. 뭐라고 질문하십니까? 그 상황 가운데서 네가 회복될 수 있겠냐? 여러분, 이 질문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어요? 네. 에스겔에게 던져진 이 질문은 그런 질문이에요. 에스겔이 어떻게 대답했을까 궁금하시죠? 이제 그걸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요. 에스겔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 삼 절에 나오죠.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대답일까요? 가능하다는 겁니까? 불가능하다는 겁니까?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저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요. 불가능하다는 겁니까? 예, 그것도 또 아닌 것 같아요. 모호한 대답이, 진짜 모호한 대답을 하고 있어요. 근데요, 이 대답을 잘 들여다보면요, 진짜 적절한 대답을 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대답 안에서 아까 제가 질문드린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절대 불가능할 것 같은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야, 여기서 회복될 수 있겠냐라고 물으실 때에 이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도대체 어떤 대답이길래 가장 적절한 대답일까? 예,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겔에게 있어서 이 질문, 마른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냐는 질문엔 어떤 마음이 있겠어요? 대답 말고 속으로는요. 절대 불가능이죠. 그죠? 여러분, 뭐 신앙인인데 어, 뭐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누구든 어떤 사람을 갖다 붙여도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할 거예요. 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대답할 수가 없어요. 왜요? 에스겔은 누군데요? 하나님의 선지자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어요. 아니라고 대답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는 게 되는 거죠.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하신 질문에 대해서 안 됩니다라고 대답하기에는 곤란한, 예. 만약에 믿음이 없다면 그냥 아니라고 해버리면 되겠는데, 절대 아닌데, 나는 아닌데, 믿는 사람으로서 아니라고 대답하기는 곤란한 지금 그런 상황이다 하는 거죠. 예. 지금 그런 상황에서 아니라고 대답하기에는 곤란한 상황. 그래서 그 대답은 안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대답은 뭐가 있을까요? 네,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된다고요. 근데 여러분, 가능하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 말씀을 드렸냐면요, 성경이 불가능하고 또 불가능하다는 걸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네라고 대답하기는 힘든. 저는 이 상황을 보면서요, 아브라함이 와도 이 상황에서는 가능합니다라고 대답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지금 눈앞에 있는 상황은 절대 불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안 되잖아요. 아니, 뼈 하나가 다시 살아나는 것도 말도 안 되는데 수없이 많은 뼈들이, 그것도 마르고 완전히 말라버린 그 뼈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냐는 질문에 네, 가능합니다. 이거를 믿고 고백하는 사람 누가 있겠냐고요. 그렇게 대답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주여, 주님께서 아십니다라고 고백을 한 겁니다. 이 안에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어떤 의미요? 하나님, 제가 가능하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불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제가 가능하지 않다고 말하는 건 신앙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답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한다는 것은 이런 거예요. 안 되는 것을 안 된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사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을 감당할 수 있다고 억지스러운, 억지스럽게 말하지 않는 고백, 모습, 그게 바로 신앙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예, 이렇게 좀 몰리는 것 같아요. 몰려가는 것 같아요. 어떤 걸 몰려갑니까? 내가 안 믿겨지는데 예, 자꾸 신앙은 믿어야 된다라고 강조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안 믿겨지고 지금 믿을 수가 없는데 내가 동의하지 않으면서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거짓이에요. 안 되는 거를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또 그렇게 자꾸 이상한 믿음을 갖고 있으니까 어떤 생각을 가, 갖게 됩니까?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해보려고 그래요. 뭐를. 뭘 해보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자꾸 해보려고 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열심이 들어가게 되고 내 의지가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안 되는 걸 안 된다고 고백하지 않는 사람이 신앙인이에요. 내가 할 수 있다고 고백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내가 할 수 있다고 고백할 수 없는 사람, 그게 바로 신앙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잘 이해하면 좋겠어요. 네. 주여, 안 됩니다. 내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상황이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상황은 제 열심으로, 제 노력으로, 제 경험이나 제 생각이나 이런 걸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러나 할 수 있습니다라고도 고백하지 않, 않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아십니다. 여러분, 이 주님이 아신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내 관점으로는 안 되지만, 나는 할 수 없는 거지만, 절대 불가능한 거지만, 주님의 시선으로 본다면, 주님이 하신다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신앙이라는 거죠. 주님의 관점으로, 주여, 당신이 아시지 않습니까? 당신은 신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그리고 이 천지를 운행하시는 분입니다. 제가 그걸 믿고 있습니다. 당신이 신이라면, 당신이 천지를 지으시고 운행하는 분이라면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부흥할 수 있을까요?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부흥은 무너져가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다시 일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부흥은 죽어가는 그 현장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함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마른 뼈와 같은 그런 골짜기 같은 상황 가운데 우리 힘으로는 절대 아무것도 변화시킬 수 없는 그런 죽어버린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손을 대시면 다시 일어설 수, 살아날 수 있습니다라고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 그 믿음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할 줄 아는 사람들, 그 하나님의 손을 붙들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세요. 질문 안에 삼 절 말씀 보시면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예, 여기서 인자야라는 말은 사람아 하는 말입니다. 사람아, 너 사람이야. 자, 사람에게 하는 질문이에요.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사람은 뭐라고 대답해야 맞는 거예요? 할 수 없습니다. 당연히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신앙 안에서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만들려고 이 질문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질문하시면서 뭘 생각하실까요?
이 뼈들을 살아나게 하실 작정을 하시고 이 에스겔을 통해서 그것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질문을 하시는 거잖아요. 너는 가능하지 않지만 나는 가능하다. 내가 가능하다는 것을 네가 믿음으로 붙들므로 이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다 하는 의미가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앞에 이 골짜기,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같은 상황들이 끊임없이 펼쳐지죠. 감당하기 쉽지 않은, 그 누구도 이런 상황이면 믿음을 지키기도 쉽지 않은 상황에 처하게 되겠죠. 그때 하나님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라고 믿고 기도해야 되지만 그런 믿음조차도 없는 때가 생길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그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인정하고, 그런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고 믿음을 붙들려고 애쓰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 부흥의 역사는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시선을 내 입장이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면서 승리해 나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 나누겠지만요, 어떻게 이 마른 뼈가, 마른 뼈들이 막 살아나는지 우리가 직접 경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다음 주에 어떻게 진짜 이 말도 안 되는 기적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지 말씀을 좀 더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상황과 형편을 깊숙이는 잘 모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어쩌면 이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의 가운데 세워져 있는 그런 상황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도무지 할 수 있는 것은 전혀 없는 그런 절망 가운데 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자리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마른 뼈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오늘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상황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그 믿음으로 이 감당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있는 이 상황을 바꿔놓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기적을 경험하고 싶다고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앞에 좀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른 뼈들이 가득 찬 골짜기에 우리를 세우시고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말씀을 통해 던지시며 이 불가능한 상황, 우리는 절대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가능하다는 희망을 주시고 그 희망을 붙들고 믿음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런 관점이, 시선이, 믿음의 시선이 우리에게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그 모든 상황들을 바르게 세워가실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절망 가운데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그래서 포기하기 직전까지 간 그런 영혼이 이 자리에 있다고 하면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일어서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상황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다시 일어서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리라 믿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